하진아, 오늘 여기 문 안 열었대. 다음에 또 오자 여긴. 누구 아는 친구 있어? 하진아, 저기 누구 있는데? 토이스토리? 누구야 이름이?
터즈.
버즈. 맞아, 버즈. 하진아, 가자. 세모분식 가는 거야, 아들. 우리 갈 거는 세모분식. 오케이.
아, 당면떡볶이.
당면떡볶이 하나 나눠 먹으면 되잖아.
김밥 먹어야 되나? 뭐 먹어? 알아서 살게.
김밥? 김밥 하나.
줄게.
하진아, 하진이도 오뎅 먹어.
뭐야?
얘 뭔데?
처음 보네.
하늘 날리는 건가 봐.
왜 중력메카드 비밀방울 맞죠?
음, 맞아요. 공룡 메카드 버블건.
그쵸, 중력메카드 그 바보야는 거 이것도.
음.